우선 도로가 팔 차선 이상이 되면 큰 강이 하나 흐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역세권이기 때문에 적자가 나는 곳이 더 많습니다. 예전에 좋다고 말했던 자리는 임대료와 권리금이 터무니없게 올랐습니다. 돈을 버는 자리는 따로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카페 창업 전문 유튜버 덕분이네입니다. 비즈니스와 관련된 명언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경험을 통해서 배우는 것은 너무 비싸다. 다른 사람의 경험으로부터 배운다면 훨씬 빠를 뿐만 아니라 비용도 적게 든다. 또 이런 말도 있습니다. 당신이 전문가가 되려고 하지 말라. 전문가가 필요하면 전문가의 조언을 들어라. 오늘은 덕분이네가 경험을 통해 얻은 자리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덕분이네는 십여 년 전 이화여대 앞에 카페를 오픈했던 적이 있습니다. 당시 이대 상권은 스타벅스가 일 호점을 냈을 정도로 대한민국 최고의 상권 중에 하나였습니다. 저희 카페는 스타벅스 일 호점 맞은편 쪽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소위 말하는 목이 좋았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그즈음 이대 캠퍼스 내에 이씨씨라고 불리는 대형 상업시설이 생기고 이대역 근처에 대형 쇼핑몰인 예스 에이피엠이 지자체의 허가를 통과, 전격 오픈하면서 이대 상권은 몰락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이대와 신촌 상권의 높은 임대료를 피해 형성된 홍대 상권이 급부상하면서 몰락의 속도는 가속도가 붙습니다. 이대 상권으로 오던 손님들이 홍대로 빠지고 그나마의 손님들도 대형 상업시설이 블랙홀처럼 빨아들이니 거리에는 사람들이 안 보이게 됩니다. 수십 년 동안 강남과 종각보다도 권리금과 임대료가 높았고 최고의 상권이었던 이대 상권이 일 년 중 육 개월만 영업이 가능한 반쪽짜리 일반 대학 상권보다도 못한 상권으로 몰락하는 데는 이 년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임대료는 내려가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상권이 몰락하고 매출은 세 토막 네 토막이 나도 임대료는 떨어질 기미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망하고 버티고 버티다 한 푼도 못 건지고 손 들고 나갈 때까지, 그때까지도 임대료는 독야청청 하더랬습니다. 빈점포가 생기고 그때서야 찔끔찔끔 임대료를 내려보지만 들어갈 장사꾼이 없습니다. 조금 더 내려봐도 없고 또 조금 더 내려봐도 없고 이렇게 십여 년이 흘렀는데도 지금도 이대 상권은 그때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여전히 매출 대비 임대료가 높고 공실이 넘치며 임대인의 욕심은 여전하고 요행을 바라는 임차인의 어리석음은 십여 년 전에 그것과 같습니다. 저희 카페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매출이 급감하고 문을 열어도 손해, 문을 닫아도 손해인 날들이 계속되었습니다. 임대료 조정을 요청해도 임대인은 꿈쩍도 하지 않았고 부동산에 카페를 내놔도 찾는 이가 없었습니다. 겨우겨우 헐값으로 넘기고 나왔긴 했지만 대신에 몸으로 체득한 값진 교훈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 교훈은 상권의 변화를 알아차리지 못하면 가게를 통째로 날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더 큰 손해를 입을 수 있다는 것. 임대료를 내리는 것은 하늘에서 비를 내리게 하는 것보다 어려운 일이라는 것. 그래서 상권의 수준에 맞는 적정 임대료는 내 스스로 찾아야 한다는 것. 당시 시대와 상권이 바뀐 줄도 모르고 예전 명성만을 믿고 높은 권리금과 임대료를 주고 이대 상권을 들어온 사람들의 행렬은 그 후로도 한동안 계속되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거의 모두가 망했고 덫에 걸린 사슴마냥 빠져나오지 못하고 매일매일 불어나는 빚만 속절없이 감내해야 했습니다. 여러분, 시대가 바뀌고 상권이 바뀌고 있습니다. 이걸 알아차리지 못하면 상권이 몰락한 줄도 모른 채 비싼 권리금과 임대료를 주고 스스로 어둠 속으로 들어가는 이대 상권의 그때 그 사람들처럼 됩니다. 돈을 버는 자리는 따로 있습니다. 덕분이네는 덕분이네 마인드 자리편에서 좋은 자리는 월세가 싼 자리다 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유동인구가 많은 자리가 좋은 자리라는 생각은 이천이십 년대인 오늘에는 시대착오적인 고정관념이 되어버렸습니다. 자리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예전에 좋다고 말했던 자리는 임대료와 권리금이 터무니없게 올랐습니다. 반면에 하루 세 번, 일주일에 칠 일이던 피크타임은 하루 두 번, 일주일에 오 일로 줄었습니다. 이 때문에 웬만해선 수지를 맞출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돈 벌어서 건물주 갖다 주려고 장사하는 꼴이 되어버린 겁니다. 이것에 대한 심각성을 대부분의 예비 창업자분들은 잘 모르십니다. 유동인구가 많고 목이 좋은 상권이니까 임대료가 비싼 것은 당연하다고 여깁니다. 오히려 대박을 꿈꾸고 요행을 바라죠. 예전엔 자기 철학을 가진 건물주분들이 있어서 유명 상권이라도 수지가 맞는 임대료를 제시하는 상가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발품을 팔아 잘 찾아보면 소위 돈이 되는 점포를 계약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유명 상권의 임대료가 워낙 높아 고수익이 되면서 세금 등의 편의성을 위해 법인을 통해 시스템으로 관리합니다. 유명 상권은 건물주의 얼굴 보기도 힘든 시대입니다. 상권 좋은 가게에 손님이 북적북적 된다고 해서 돈을 많이 벌 것이라는 생각은 버리십시오. 그런 곳은 자본이 탄탄한 프랜차이즈 회사가 적자를 감내하면서도 브랜드를 알리기 위해서 안테나샵으로 운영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오랜 시간 자영업에 종사한 전문가들은 이런 것을 몸으로 느끼고 압니다. 하지만 초보 창업자분들은 속아 넘어가기 딱 좋습니다. 덕분이네 구독자 여러분들도 자리에 대한 구식 고정관념을 빨리 벗어던져야 합니다. 그래야 성공의 기반이 생기게 됩니다. 손님은 많은데 남는 게 없다라는 말이 나와서는 안 됩니다. 이 말을 한다는 것은 여전히 자리에 대한 어리석은 인식을 가지고 있다라는 반증입니다. 명심하세요. 월세가 싼 자리가 좋은 자리입니다.
월세가 싼 자리가 좋은 자리라면 당연히 월세가 비싼 자리가 나쁜 자리일 것입니다. 하지만 월세가 싸고 비싸고를 판단하려면 적정한 임대료의 기준이 필요할 것입니다. 적정 임대료와 관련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몇 차례 언급한 바가 있으니 그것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추천 영상으로도 링크해 놓겠습니다. 오늘 여기서는 월세를 떠나서 예비 창업자분들이 흔히 하는 실수 두 가지를 예로 들어 나쁜 자리에 대한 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매출이 떨어진 카페의 양수 양도 창업입니다. 새로 창업하는 것에 비해 훨씬 적은 금액으로 창업할 수 있다라는 이유로 이런 선택을 하시는 예비 창업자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하지만 내가 하면 잘할 것 같아도 망해가는 가게의 매출을 다시 올리는 것은 다른 자리에서 새로 시작하는 것에 비해 몇 배가 어렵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한번 추락한 이미지를 바꾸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또 이런 경우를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카페로 오픈한 매장이 얼마 안 가서 음식점이나 핸드폰 가게로 바뀌는 경우를요. 이런 상권은 카페할 여건이 아직 성숙되지 못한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카페 하기에는 나쁜 자리라는 거죠. 카페는 상권 성숙기에 잘 되는 업종입니다. 이를 반대로 얘기하면 상권 초창기나 쇠퇴기에는 힘든 업종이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이 보이는 상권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가게 앞에 주차 공간이 있는 자리입니다. 위치는 좋은데 주변 시세에 비해서 권리금과 임대료가 낮은 매장이 나와서 가보면 가게 앞에 주차 공간이 있는 매장들이 많습니다. 이런 점포는 주변에 비해 임대료가 낮음에도 불구하고 임차인이 자주 바뀝니다. 그만큼 장사가 안 된다는 거죠. 그 주차 공간은 단순히 차를 두는 곳이 아니라 손님과 내 카페 사이를 단절시키는 강 같은 역할을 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소소하게 보이는 장애물들이 장사에 있어서 성패를 좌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하철역 출입구가 내 카페 바로 앞에 있는 경우, 육교나 고가차로가 앞에 있는 경우, 지하철 환풍기나 전기시설이 앞에 있는 경우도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던 상권의 법칙들이 허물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빨리 인식하셔야 합니다. 스마트폰이 나오기 이전 시대의 상권과 이후 시대의 상권이 현저히 변화해 가고 있습니다. 누구나 좋다고 하는 자리가 매출이 안 나오기도 하고 생뚱맞은 곳에 차린 카페가 대박을 터뜨리기도 합니다. 현실의 빠른 변화를 부동산 시장이 못 따라가기 때문에 생겨나는 일들입니다. 이런 것들은 예상과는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오니까 상권에 대한 구식 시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눈에는 이상한 자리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초보 창업자분들은 시내의 카페 자리로 역세권을 선호합니다. 흔히들 지하철역이 있으면 그 주변의 상권을 역세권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역세권이기 때문에 적자가 나는 곳이 더 많습니다. 우선 도로가 팔 차선 이상이 되면 큰 강이 하나 흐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도로를 가운데 두고 양쪽 상권이 분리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하철역은 주로 사거리가 많은데 이 도로가 팔 차선 이상이면 유동인구가 사분의 일로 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지하철이 새로 생기게 되면 새로운 상권이 생기기도 하지만 오히려 기존의 지역 고객들이 지하철을 타고 더 큰 상권으로 빠져나가 버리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지하철이 생김으로 인해서 오히려 손님이 더 줄게 되는 거죠. 그래서 팔 차선 미만의 도로가 있고 이미 활성화된 상권을 가지고 있어야지만이 진정한 의미의 역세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서울에만 삼백오십여 개의 지하철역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진정한 의미의 역세권은 삼십여 개뿐이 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임대료는 역세권이라고 불리면서 대부분 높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야말로 창업자들의 무지와 착각이 이런 현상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반면에 슬리퍼를 끌고 간다고 해서 슬세권이라고 불리는 동네의 한적한 곳에 위치한 카페가 대박을 터뜨리는 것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예전의 시각으로 보면 예상과는 정반대의 결과가 나오는 이상한 자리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 가속화될 것이라고 덕분이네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이상한 자리에 주목해야 합니다. 자, 오늘의 요점 정리. 일. 이천이십 년 상권의 패러다임이 바뀌었다. 이 패러다임을 아는 자가 되자. 이. 좋은 자리는 월세가 싼 자리다. 상권이 좋으니까 월세가 비싼 것이 당연하다는 어리석은 생각은 빨리 버리자. 삼. 나쁜 자리를 선별할 수 있는 단서들이 있다. 하나둘씩 배워가도록 하자. 사. 남들이 이상하게 보는 자리에 주목하자. 그러기 위해선 상권에 대한 구식 개념에서 벗어나야 한다. 어떠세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저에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채널이 있는 이유는 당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덕분입니다.